네, 방금 보신 것처럼 롯데가 두 번의 동점을 허용하고도 놀라운 공격력으로 대승을 이끌었습니다. 불펜도 제 몫을 다하면서 투타에서 고른 활약을 펼쳤습니다. 정수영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공격력 1위 두산과 7위 롯데가 맞붙은 경기. 두 팀이 때린 안타 수만도 26개가 될 정도로 화끈한 경기였습니다. 경기 결과는 13:6. 롯데가 1번부터 9번까지 고른 활약을 펼치며 장단 15개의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손아섭은 2회 중월 석점포를 포함해 3타수 3안타 4타점에 맹타를 휘둘렀고 최근 타격감을 찾고 있는 전준우도 4타수 3안타 4타점으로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이날은 어깨 싸움에서도 롯데의 승리였습니다. 송승준이 5실점하며 5회를 채우지 못하고 내려갔지만 이후 김승회와 홍성민, 허준혁 등이 두산 타선을 잘 틀어막아 불펜이 제 몫을 다했습니다. 반면 두산은 선발 노경은의 부진으로 3회 일찍부터 가동한 불펜이 대량 실점하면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결국 롯데는 투타에서 두산을 압도하며 13:6 대승을 거뒀고 이날 승리로 두산과의 승차도 4게임으로 벌려놨습니다. 두산전 4연승을 거둔 롯데는 오늘 선발 옥스프링을 내세워 다시 한번 연승에 도전합니다. KNN 정수영입니다.